포탑 두 대.
네?
야, 미친, 씨발, 뭐해? 계단.
왜 내려갔어, 언니?
우리 옥상이야.
아, 나 떨어졌어. 떨어져서 1층에.
아,
1번 불도 가놨어.
나 삥.
우리 팀 다
울타리 쏜다.
계단에 있어, 계단.
바깥에. 아니야?
야, 밖으로, 씨발. 계단
밀었어.
아, 이거 어시 먹어.
하나 계단이야?
어시 먹어.
아, 필요 없어.
1층 쪽에 있는 것 같은데? 1층 쪽으로 내려온 것 같은데? 계단, 야, 야, 밖에 있다, 밖에, 밖에. 이거 찍어줄래? 아우, 씨발, 핑 찍다가.
1층 나왔어.
잡았어.
나이스.
이거 본다.
차 올라온다?
천천히 해봐.
들어왔다, 박았어.
방금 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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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남았어.
봤어, 봤어.
어이싸.
나 문 좀 열어줘.
오.
아야, 아야, 아야. 차도 생겼다, 개꿀. 네.
뭐하누?
아, 씨.
근데 포워드는 진짜 못하긴 해.
<laughs>
<laughs>
기절한 와중에 씨발 극딜 넣고 있는데, 씨발.
<laughs>
왜 나 할 거 다 해줬어.
인정이야. 잘했어.
내가 못한 거는 현동 누나를 못 살린 거밖에 없어.
아니야, 근데 내가 죽을 만했어.
알고 있다니 다행이네. <laughs> 장난인 거 알지, 누나?
근데 아깝다.
조카, 씨발.
어,
옥상 내렸으면 했을 텐데.
아, 그러니까 옥상을 내렸는데 구르면서 떨어졌어.
오,
아, 나도, 아, 이거 좆됐다 싶어가지고 바깥에 있기보다는 그냥 1층에서 존버하려고 그랬는데.
누나,
밑에 차고 들어갔다.
누나, 너무 toxic해요, 지금. 오, 화가 너무, 어,
죽여버려, 그냥. 주발이 죽여버려!
아, 이 똥차가 여기 있네.
어, 화가 너무 많아요.
밖에 세워놓고 엄폐로 쓰자.
에, 리바운드, 리바운드. 2번 살리는 중. 하나, 잡아줘.
아우, 막아버려 그냥.
<laughs> 못 들어오게?
사, 사사삭삭삭 삭삭삭 서클 좋아요. 좋아요.
6번 하나 더 기절.
애들이 안 놀아줘. 뭐야, team kill legend.
자기장 봐라, 씨발.
아이고. 아랫집 애들이 안 놀아줘.
이게 편의점 타이쿤이지 뭐야? <laughs> 진짜 특정 짱 많다. 오탄 좀 버리고. 수청 나오네.
으, 허리야.
야미, 야미, 야미. 아, 아랫집 애들이 안 놀아줘, 하연아. 아, 걔 처맞고 안 놀아줘. 재미없어. 차 존나 쏘니까 참 후진하네, 씨발.
<laughs> 뚝배기.
아랫집 애들 근데 개맛돌이야. 존나 못해.
자기장 바뀐다?
어? 알았어. 자기장.
나나나나나.
밀타이드 보내고 요거 빈 따개비 붙여가지고 나중에 후반 보자. 먼저 가지 말고.
오케이.
<coughs>
아직 출발한다, 아직 출발한다. 못 참지? 이거 못 참지.
나간다. 이건 기회야.
꺼졌어. 핑해.
어, 뭐야, 아, 뭐야, 아.
내렸어, 세 명.
아, 씨발, 나 내려와줬어. 아, 씨발.
어디 갔어, 얘들아?
하나 기다려.
하나 여기 엎드렸어.
나머지랑 1번 뒤. 1번만 봐줘봐.
음,
아, 3번 연막 안에 들어갔다.
1번 뒤졌어.
얘 양각이다.
흑? 붕신들?
3번?
라사나.
연막이 기절이다. 야, 여기 기절이야, 여기. 정확히 2번.
아이고. 어?
괜찮?
괜찮, 괜찮. 연막 하나 펴줄래? 나 엉디살이야.
아, 못 막혔는데, 씨발, 여기? 뭐야?
<laughs> 내가 먹었어. 연막 많아서 괜찮아. 많이 펴도 돼. 천천히 와. 연막 펴좀 말해줄게. 펴었다. 감사합니다. 드라고 머리 맞았어요.
홍소리 두 개 아니었나?
차 살짝 끌어주고 이렇게 나와줄래?
맞아, 두 개였어.
확인했어.
아, 근데 시간 많다? 이거 우리 여기 붙여야 될 것 같아. 1번. 웨이 두 개 중 하나 보자.
차 바퀴 하나 깨진 거 내가 끌어줄게.
응. 아, 제발 머리 맞춰봐라. 제발. 으.
왼쪽 저 돌산 쪽으로 갈까?
왼쪽으로 가자. 여기 1번 거 가자. 1번 거. 팔각정에 사람 있다. 왼쪽으로 가서 도킹하자. 여기 핑. 1번 1번 1번. 어, 나이스. 나이스.
내 거는 바퀴 깨진 거라 잘 움직이기가 너무 빡세다.
신영아, 아까 우리 쏘던 애가 3번 쓸 것 같은데?
그 차에 있는 투척 다 먹어도 돼.
나 자리가 없어.
아까 3번 아니라 한 2번쯤에서 차 대놓고 있었거든? 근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 이거 차 깨져서 여기 있는 거 투척을 다 챙겨가긴 해야 될 것 같아.
어, 저기 쓸 것 같아.
연막 좀 넣어줄게. 연막 개 많아.
네, 내가 여기 옆에 거를 끌게. 여기 옆에 거에도 많아. 나 연막 8개, 연막 8개, 폭 5개야.
오케이.
나도 연막 8개야.
우리 연막만 진짜 30개 있어. 장난하는 게 아니라. 나 연막 다 넣어놨어. 이거 근데 아래팀 안 끝났지 않아? 그 막 차 터졌던 애들?
어, 6번 하나 남았어.
어, 하나 남았잖아. 조심해야겠다.
근데 차 끌고 들어가는 소리 있긴 했었어.
맞아, 맞아.
근데 걔네 차 탈 게 있어? 터졌는데?
차 소리 났어.
차 소리가 나긴 했어. 내 거는 경박 되게 또, 그 바퀴 많이 깨져가지고 움직이기 빡셀 텐데?
어?
어, 위에 찌그렀다.
응.
어,
위에 개피긴 해.
연막 왜 피자? 우리 연막 많으니까. 얘가 폭 들어올 수도 있어. 아, 얘. 아, 10번 팀이고. 아이고, 차 떨어졌네.
이거 연막길 위로 펴서 1A로 가자. 야, 현석이야.
이래로?
뒤에 거 터진 거야. 어. 어차피 우리 나중에 넘기거든.